네, 안녕하세요. 천신도령입니다. 오늘은 신점을 봐야 되는 이유, 신점을 왜 봐야 하나, 왜 신점을 보러 오나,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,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게 철학이라는 게 있고 신점이라는 게 있고 이제 뭐 그 절에 가서 스님한테 보는 뭐 그런 거 점도 있는데, 점의 종류도 이제 많아지는 추세고 타로점도 있고 뭐 사주팔자 보는 그런 것도 많아지고 하는데, 신점이라는 거는 철학이랑 뭐 타로점이랑 정말 다르게, 그래, 철학도 신기가 있는 사람들이라면 좀 잘 맞추는 데도 많아. 또 타로도 마찬가지로 그런 데서 보면 또 잘 맞추는 데가 또 많아. 근데 신점이라는 거는, 자, 생각해보자. 우리가 띠도 12가지, 월도 12개월, 시간도 12시간, 12시간, 12, 24시간. 어느 시간, 매 시간마다 내 팔자라는 거는 계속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가는 게 아니라 정해진 팔자대로 가게 돼 있는데, 순리대로 가게 돼 있는데, 그거를 총 묶어가지고, 아, 10년이니까 총 묶어서 그래, 이 띠는 올해 이래, 이렇게 고정적으로 얘기한다는 건 솔직히 해서 가능하지 못한 일이기 때문에, 그런 거 볼 거면 차라리 하루에 매일 나오는 그 신문에 나오는 운세 보는 게 더 정확하기 때문에 그런 거 보기보다는 직접적으로 신점을 보러 와서 올해 운이 어떨까. 진짜 이게 점 보러 오는데 손님들이 정말, 아, 올해 말띠 좋다던데, 올해 무슨 띠 좋다던데, 올해 그 닭띠는 삼재처럼 만난다면서요. 사람들마다 그 보는 관점이 또 점 보는 사람들마다 그 보는 관점이 다 다르단 말이야. 또 한 분 한 분 오셔서 직접 점을 봐야 되는 거는, 자, 내가 어떤 달에 무슨 달에 사고수가 있어. 그 사고수가 좀 비껴나가게끔, 보여지는 대로라면 비껴나가게끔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 자동차 사고인지 물건이 떨어져서 이제 나오는 낙방사고인 건지, 저거 사고도 엄청나게 많잖아. 또 관재수가 있어. 근데 그 관재가 내가 이혼으로 인해서 관재인 건지, 사기로 인한 관재인 건지, 소송으로 인한 관재인 건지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. 또 구설도 마찬가지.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은데 그거를 통합적으로 묶어가지고 올해 괜찮아요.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하세요. 상문살이 들어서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하세요. 나는 솔직히 그거는 좀 믿기 힘들 것 같아. 내 입장에서는. 그래서 한 분 한 분 와서, 아, 이달에는 이거 조심하고, 이 운에 대해서 보는 거 따지면 솔직히 다들 돈 많이 벌려고 점 보러 가는 거잖아. 나 먹고 살기 편하게끔 해주세요. 나 먹고 살기 편할까요? 아, 그냥 남들처럼 그냥 건강하고 그냥 돈만 벌고 그리고 애들 이렇게 잘 키워가지고 그렇게 살고 싶어. 다 똑같아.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누가 있어. 그 운을 보러 오는 건데 그것만 보다가 허송세월 시간만, 왜 좋다는데 왜 저 사람 틀려?
그렇게 낙인 찍지 말고 직접 보러 와서 아, 이달은 이거 조심하고 다음 달엔 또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게 있으니 이런 걸 이렇게 해주고, 아, 이번에는 뭐 다른 거 없어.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지금 지내면 돼 라고 하나하나 정확하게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기 때문에 신점을 봐야 하는 거고, 또 앞에서 얘기하지만 삼재가 있다고 삼재를 나는 것도 아니고 복삼재도 있고 악삼재도 있는 것처럼 좋은 삼재도 많아. 사람들마다 삼재를 안 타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야. 왜? 내가 왜 지금 삼재라고 다 힘든 거 아니잖아. 액땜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또 다른 것도 있을 것이고 또 뭐 신에 관련된 것도 있을 거고 사례 관련된 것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가 많은데, 일을 하나 안 하나 이 사람이 조심해야 될 부분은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 보러 오라고 하는 게 신점이거든. 그 신점을 보고 나서 무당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했어. 그럼 그것만 조심하면 돼. 이거 근데 조심해도 비껴나가지 못할 것 같대. 그럼 생각해보고, 아, 그럼 뭐라도 그냥 초라도 한번 빌어보고 뭐라도 이렇게 해보면 되는데, 그냥 뭐 이 무당은 또 이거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얘기하고 그런 거, 그렇게 관점, 그 시선이라는 거를 좀 두고 좀 넓게 보고 점을 보러 다녔으면 좋겠어요. 사람들이 그 유튜브에 나오는 그 삼재 너무 많이 올라오지 않아 이제? 근데 또 나도 가끔씩 보면 올해 돼지가 또 어떨까? 나도 봐. 솔직히 나도 궁금해. 나도 내가 올해 어떨지 나도 궁금해서 가끔씩 돼지띠도 보면 좋은 거 반, 나쁜 거 반이야 다. 올해 돼지띠는 또 안 좋대. 내 돼지띠는 뭐 황금돼지 해라는데 나 별로 안 좋대. 근데 누구를 보면 다 좋대. 돼지띠 걱정하지 말래. 다 다르단 말이야. 이렇게 하나의 뭐 하나에 현혹돼가지고 보지 말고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듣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고, 애초부터 신점을 보면서 조심해야 될 부분 조심해서 넘어가고, 또 이제 이해할 거 인정할 부분 인정하고 넘어가고, 좋은 게 있으면 더 크게 크게 불릴 수 있게끔 생각을 해서 넘어갔으면 좋겠다. 그 무당과 의논공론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그럼 그 좋은 운이 더 좋게 바뀔까요? 하면서 그럼 이거를 내 방법을 얘기해 줄 거 아니야. 야, 그럼 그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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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풀려 라고 얘기할 거 아니야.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잘 풀리면 더 좋은 거 아니야? 그래서 신점을 보면서 인생 좀씩 풀어나가라고는 우리는 얘기해 주는 거고, 내가 그렇다고 철학이랑 타로 같은 거를 내가 비판하는 건 아니야. 근데 솔직히 철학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찝을 수도 있는 거고, 뭐 책을 보고 한자를 적어서 생년월일을 적어서 사주 여기에는 또 물이 많고 또 저기 또 묘가 있고 이렇게 하는 게 철학이잖아. 그리고 철학관 가면 난 몰라. 난 여지까지 철학관 갔었을 때 난 죄다 내 이름 바꾸래. 사주에 이름에 물이 많고 뭐 역마가 많다고 이름을 바꾸래. 나는. 근데 나는 내 이름이 너무 마음에 들고 어느 선생님들도 나한테 이름 바꾸지 말라 그랬거든? 철학관은 가면 이름만 바꾸래. 맨날 30만 원씩 주고 이름 바꾸고. 그리고 앞에 있는 무당도 작명해줘. 또 심지어 더 잘 되던데 이름 바꿔주니까. 그런 식으로 이름도 지어주고 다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철학 가서 뭐 이렇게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. 근데 철학 다닌 사람들 철학만 다닌다 하는 것 하더라고. 난 모르지. 점을 봐본 적이 처음이었으니까. 난 아직도 원통하다 그랬잖아. 점 본 게 한 번이라서. 아, 원통하다는 거 우리 엄마를 만난 게 원통하다는 게 아니야. <laughs> 난 우리 엄마 만난 거 너무 잘 만났는데 점이라도 몇 번 봐볼 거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. 점 많이 본다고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두 번쯤은, 두세 번쯤은 안 봤다면 한 번쯤은 보고 좋은 게 있으면 더 크게 좋게 만들고 나쁜 게 있으면 좀 더 피해갈 수 있게끔 그렇게 점을 한번 봤으면 좋겠어. 사람들이 답답하고 힘드니까 점을 보는 거고, 욕심이 가고 욕심을 부리고 싶으니까 점을 보는 거니까. 그건 점을 봐서 좋은 건 더 좋게, 나쁜 건 조금 덜 나쁘게 줄여갔으면 좋겠고, 앞으로 더 많은 좋은 영상 더 올려줄 거니까 많이들 구독해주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댓글 달면 댓글 달아드리니까 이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한 번쯤은 댓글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